해당 기사에 사용된 일부 이미지는 내용과 관계없는 자료 사진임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시켜 먹었던 것 중 제일 맛있네요. 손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용기를 얻었다는 한 초보사장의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10일 자영업자 커뮤니티인 아프니까 사장이다에는 40분 넘게 걸려 배달된 면 요리, 고객님 때문에 눈물이 또르륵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기사에 사용된 위 이미지는 내용과 관계없는 자료 사진임을 알려드립니다. 면 요리 전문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다는 작성자 A씨. 그는 10일 오후 5시 43분경 배달 요청을 하나 받았다고 하는데요. A씨에 따르면 단 18초 만에 배달 기사가 배정됐고 배달 요청 10분 뒤인 5시 53분경 배달 기사가 음식을 가져갔다고 합니다. 바쁘게 일하던 A씨는 5시 43분 주문건이 25분 넘게 배달이 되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A씨는 오후 6시 28분 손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배달기사님이 초행길이신지 많이 늦으신다. 면이 많이 불 것 같아서 먼저 연락드린다. 혹시 받아보시고 문제 있으시면 편하게 이 번호로 연락달라. 죄송합니다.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낸 뒤에도 배달은 10분 넘게 더 소요됐다고 하죠. A씨는 기사님에게 내비게이션 안내가 이상해서 찾는데 시간이 걸렸다며 고객님께 정중하게 죄송하다고 얘기했다. 다음부턴 더 조심하겠다는 사과를 들었다고 했죠. 이에 기사님을 토닥인 A씨는 늦은 배달로 이후 손님으로부터 컴플레인이 들어올 것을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배달 완료 약 1시간 뒤 손님에게 메시지가 도착했는데요.
손님이 보낸 메시지에는 면이 많이 불고 식었지만 맛있게 먹었다. 이곳을 못 찾으시는 걸 이해하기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제가 시켜 먹었던 요리 중 제일 맛있다고 담겨 있었습니다. 이에 감동한 A씨는 기회 되시면 매장에 한번 방문해달라. 따끈따끈한 요리 한 그릇 대접해드리고 싶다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죠. 해당 기사에 사용된 위 이미지는 내용과 관계없는 자료 사진임을 알려드립니다. 자영업을 한 지 3개월째인 초보 사장이라고 밝힌 A씨는 미숙하고 서툴러 자책하는 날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날 손님의 따뜻한 한마디에 A씨는 용기를 얻었다고 설명했습니다. A씨는 자영업 3개월 차에 자꾸 실수하고 일을 너무 못해서 나 자신 때문에 울어도 봤다며 손님이 없어서 남편과 싸워서 처음으로 별점 3점 받아서 몸이 힘들어서 속상하고 울고 싶을 때가 가끔 있었는데 오늘처럼 너무 따뜻해서 눈물이 나기는 처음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세상은 아직 살만한 것 같다. 자영업도 아직 할만한 것 같다며 조금은 느려도 가끔은 넘어져도 꿋꿋이 일어나서 걷다 보면 탄탄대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연합뉴스 네이버 아프니까 사장이다. 픽사베이 닫는 호라살과로.